안녕하세요. KRPL을 담당하고 있는 넥슨 e스포츠팀 임창균입니다. 오늘은 10월 16일 개막하는 시즌2 본선에 앞서 시즌2 주요 소식, 그리고 시즌1 대비 달라진 여러가지 요소들을 안내드리고 이어서 리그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에 답변드리는 순서로 진행하고자 합니다. 네, 우선 KRPL 시즌2 본선에 진출한 선수와 팀 여러분을 가볍게 소개해드리고자 하는데요. 지난 10월 2일과 3일, 2일간 진행된 예선을 통해 본선에 진출할 선수와 팀이 결정되었습니다. 우선 개인전의 경우 지난 시즌1 개인전 결승전 상위 3위를 기록한 연민기 선수, 제임스 선수, 리밋 선수는 바로 본선에 진출했고요. 더불어서 10월 2일 토요일 예선전을 통해 총 29명의 선수가 본선에 진출했습니다. 시즌1 개인전에 참가했던 선수들 중에서도 동희 선수, 런필모 선수 등 익숙한 이름이 많은 것 같은데요. 개인전은 개막전부터 매주 토요일 진행되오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팀전은 팀 지원 프로젝트를 통해 NTC 크리에이터스, SGA 인천, 큐브풀 게이밍, 레벨업 지지 총 4팀이 본선 시드를 확보했으며 예선으로도 추가로 4팀이 선발되었습니다. 윙클, 지수 선수가 템페스트라는 팀명으로 본선에 진출하였고 시즌1의 애니띵 팀으로 참가한 롱현, 성혁, 강민, 윤철 선수도 새로운 팀으로 본선에 참가한 점이 조금 눈에 띄네요. 본선 진출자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KRPL 소식 게시판, 그리고 10월 14일 업데이트되는 KRPL 웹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즌2의 변경점 중 중요한 한 가지 더 소개해드리자면 토요일에는 시청자 여러분이 조금 늦게 일어나더라도 혹은 점심 먹고 나서 보기 좋은 시간대에 리그를 시청하실 수 있도록 토요일 방송 시작 시간이 기존 낮 12시가 아닌 오후 1시로 변경되었습니다. 시즌2에도 KRPL 홈페이지를 통한 승부 예측 이벤트, 다양한 카트 바디를 체험해 볼 수 있는 생방송 쿠폰 이벤트, 선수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라이브 콘텐츠 등 다양한 요소들을 준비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과 시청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으로는 예선에 맞춰 오픈된 카러플 이스포츠 채널 소식입니다. 지난 온라인 예선 중계방송부터 KRPL과 카러플 그랑프리를 모두 담은 카러플 이스포츠 유튜브와 트위치 채널을 신설했습니다. KRPL 시즌2 본선에 맞춰 신설되는 틱톡 채널까지 총 3개의 플랫폼에 맞춰 원하시는 플랫폼에서 리그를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 생방송은 카러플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도 시청하실 수 있지만 리그 VOD와 서브 프로그램은 카러플 e스포츠 채널에서 업로드될 예정이오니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경기 방식 및 규정 변경점에 대해서 안내드립니다. 먼저 라운드 중 금지 행위에 대한 규정은 시즌1 종료 후 여러 검토를 통해 선수들의 전략적인 플레이 과정에 제약이 되지 않도록 대폭 완화되었습니다. 팀전 스피드전의 경우 한 바퀴 이상 차이가 나는 경우가 아니라면 대부분의 몸싸움 과정이 가능하며 아이템전에서의 아이템 획득 관련 금지 사항이 제거되었습니다. 카트바디와 트랙 역시 최신 콘텐츠를 반영하여 구성했는데요. 스피드전 트랙은 시즌1 20개에서 시즌2의 개인전과 팀전 각각 15개로 변경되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팀전 밴 픽 과정에서 각 트랙이 차지하는 전략적 중요도를 높이고 선수들이 줄어든 트랙 리스트에 맞춰 연습을 집중해서 기량 격차를 극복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단, 너무 같은 트랙이 방송에 나오지 않도록 스피드 개인전은 팀전과 같은 트랙 10개를 공유하고 별도의 트랙 5개를 가지고 있어 총 15개의 트랙으로 구성했습니다. 이에 따라 시즌2 본선에서는 개인전과 팀전 합계 20개의 스피드전 트랙으로 구성하여 시즌1과 동일한 수준의 다양성을 유지했습니다. 카트바디 역시 멘티스와 저스티스 바이크를 포함한 신규 카트바디가 추가되었으며 이번 시즌은 포스트 시즌에 맞춰 시즌9 일부 카트바디가 추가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네, 다음으로는 지난 시즌1 막바지에 업로드한 리그 뉴스 영상 그리고 시즌2 규정집 공개 이후 라이더 여러분이 남겨주신 의견을 소개해드리고 또 그에 대한 답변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앞서 소개드린 라운드 중 금지 행위 규정 완화에 대해 일부 라이더 여러분이 경기 지연이 줄어들 것이라는 기대와 함께 아이템 싹쓸이, 과도한 역주행 등 abusing에 대한 우려도 함께 보여주셨습니다. 시즌1에서 abusing에 가까운 특정 행위를 방지하고자 한 규정들이 오히려 선수들의 정상적인 혹은 전략적인 플레이와 충돌이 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심판진, 해설진을 포함한 담당자 간의 많은 논의가 있었습니다. 논의 결과 선수가 후방 선수의 주행이나 아이템 획득을 방해하기 위한 행동들이 오히려 크게 불리하게 바뀔 수 있는 하이 리스크를 동반한 전략적인 선택인 점을 고려하여 명백한 역주행, 그리고 과도한 복귀키 사용 등의 abusing 가능성이 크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저희 규정에서는 개인전에서의 과도한 주행 방해 혹은 팀전에서 한 바퀴 이상 차이가 날 정도의 소극적인 주행은 여전히 금지하고 있는 점 참고 바랍니다. 다음은 카트바디 관련된 의견인데요. 시즌2 아이템 카트바디 리스트에서는 에인션트 파라오가 제외되어 있습니다. 관련하여 일부 라이더 여러분께서는 게임과 리그 간의 간극이 있을 수 있는 점 우려를 보여주셨습니다.
저희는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게임 플레이 경험과 비슷한 리그 경기 환경을 만드는 것을 중요한 방향성 중 하나로 잡고 있지만, 한편으로는 팀 간의 전략적인 선택과 실력 차이로부터 오는 리그의 보는 재미 역시 중요한 가치로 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배경에서 선수들의 방어 아이템 사용 실력보다는 카트바디 본연의 기본적인 공격 아이템 방어 성능이 영향이 크다는 점, 이에 따라 초반에 에인션트 파라오가 선두에 앞서 나가는 경우 경기 전황이 뒤집기 어려운 점을 고려하여 심판진, 해설진을 포함한 리그 운영진 전반이 같이 검토하여 이번 시즌에서는 에인션트 파라오를 아이템 카트바디에서 제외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다만 이번 시즌의 카트바디 제외는 영구적인 조치는 아니며 앞으로 시즌을 거듭하면서 일부 카트바디의 제외와 또 다시 복귀에 대한 정책을 다듬어갈 예정입니다. 다음은 팀 지원 프로젝트 관련 의견입니다. 일부 라이더 여러분께서는 기업이 팀 창단을 준비하며 선수와의 계약을 협의하는 과정에서 마지막에 이를 철회하는 경우 선수가 대체할 팀을 확보할 충분한 시간이 없다는 점에 대한 우려를 보여주셨습니다. 올해 KRPL은 6월부터 두 개의 정규 리그 시즌을 진행하면서 팀 지원 프로젝트와 선수 참가 모집 일정 모두 다소 빠듯한 일정인데요. 이러한 일정 구성에 대한 부분은 저희가 깊게 반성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앞으로 기업팀 및 그리고 선수 참가 모집 일정은 라이더 여러분께서 충분히 준비할 수 있는 일정으로 구성하고자 하며, 선수의 권익이 훼손할 수 있는 사항은 면밀히 검토하여 재발하지 않을 수 있는 장치를 마련하고자 합니다. 더불어 장기적으로 리그뿐만 아니라 아마추어 e스포츠의 참가자 풀을 확대하기 위한 e스포츠 구조 및 컨셉의 개선, 그리고 리그에 참가하는 선수들의 환경과 기회 측면을 개선하기 위한 방안은 구체화하면서 이후에 라이더 여러분께 소개할 예정입니다. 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여기까지인데요. 라이더 여러분과 빨리 만나고 싶은 마음에 제 가슴은 벌써 두근거립니다. 10월 16일 토요일 오후 1시에 시작하는 KRPL 시즌2 개막전, 많은 관심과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